천년 고도 경주에는 무너지지 않는 천년의 불심 경주 남산이 있다. 아득한 옛날부터 신령스러운 산으로 기도인의 발길이 모아졌던 곳. 천년 전 신라인들은 봉우리마다 탑을 세우고 바위마다 부처님을 새겨 넣었다. 사람들은 노천 박물관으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특별한 산으로 찾고 있을 뿐 남산의 숨결, 남산에 깃든 정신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 천년의 기다림, 경주 남산의 기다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경주 시내 어디에서나 보이는 남산은 평범해 보이지만 아주 특별한 산이다. 남산을 보지 않고 경주를 보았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남산에는 신라의 정신, 신라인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다. 높이 500m가 채 안 되는 산이지만 골이 깊고 바위가 많아 결코 만만하게 오를 수 있는 산은 아니다. 전체적으로 거북 모양을 하고 있는 길상의 산이다. 남산이 불국사와 함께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남산을 찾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 등산을 하면서 문화재를 관람할 수 있는 노천박물관이기도 하다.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죠. 그래서 신라 사람들은 경주 남산을 일종의 진산, 그러니까 자신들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그런 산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이 이제 결국은 남산을 불국토라고 보는 사상과 일치했기 때문에 통일 훨씬 이전부터 여기에 불보살들을 안치하기 시작했어요.
남산은 바위산이다. 불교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까지 사람들은 무상함을 뛰어넘는 견고한 자연신으로 기이한 모양의 바위를 신앙했다.
불교가 들어오면서 사람들은 바위에서 부처를 찾아내기 시작했다. 바위마다 불상을 새기며 남산을 장엄해 나갔다. 불심으로 보는 바위는 그대로 부처님이었다. 저마다의 믿음대로 불보살을 모셨고 불보살님 앞에 서원을 다지며 복락을 기원했다. 경주 남산은 산 전체가 조각공원이요 야외 박물관이다. 깎아지른 절벽도 우뚝 솟은 바위도 마다하지 않았다. 신성한 곳이라면 어디든 부처님을 모셨다. 불국토를 위한 신라의 서원은 굳건했고 신라 석공들의 열정은 남산으로 모여졌다.
경주 남산의 그 화강암은 좀 질이 상당히 미세하면서 또 고풍스럽고 정으로 조금은 쫓는 대로 그 정성이 그대로 묻어나는 그런 돌입니다. 화강암 중에서는 가장 으뜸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주 그 작은 미세한 조각도 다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런 조각이고, 생각대로 표현되는 조각을 하다 보면은 돌이 떨어지기도 하고 생각대로 안 될 때도 있는데, 그 남산 화강암만큼은 질적으로 아주 그런 면을 잘 우리 생각대로 조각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강암의 질이 아무리 좋다 한들 신심이 없다면 어찌 바위에서 부처를 볼 수 있겠는가. 남산에서 발굴된 수많은 불교 유적은 화려했던 신라의 조각품이 아니라 신라의 마음이요 신라인의 믿음일 것이다. 천년 전 남산에 새겨진 신라인의 불심은 천년의 풍파를 견디고 남산을 국립공원으로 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게 했다. 남산에서는 구르는 돌 하나도 문화재급이라는 말처럼 남산의 봉우리마다 골짜기마다 불교 문화재가 산재해 있다. 지금까지 발굴된 불교 유적만도 불상이 129기, 탑이 99기, 확인된 절터만 150여 곳에 이른다.
경주 남산처럼 산 정상부에서 산봉우리에서부터 또 산 능선, 산 골짜기, 산록, 또 그 아래 부분에까지 모든 장소를 불문하고 다 사찰이며 사찰, 마애불, 탑, 석탑, 석불상, 이런 것이 집중되어 있는 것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따라서 세계에서 유일한 불교 성지라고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남산을 찾는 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길이 삼릉 계곡이다. 남산 보호비를 지나 조금 오르면 삼릉이 나타난다. 삼릉에는 8대 아달라왕, 53대 신덕왕과 54대 경명왕이 누워있다. 남산 답사길 중에서도 삼릉곡에 가장 많은 불교 문화재가 남아있다. 삼릉곡을 오르는 사람들을 제일 먼저 맞아주는 부처님이 석조여래 좌상이다. 섬세하면서도 늠름한 기상이 느껴지는 부처님은 유감스럽게도 불두가 훼손되어 상호를 볼 수 없다. 아쉬움을 달래주듯 석조여래 좌상 위쪽에는 아담한 크기의 마애관음 보살상이 서있다. 자태가 아름다운 마애관음 보살상은 미스 신라로 애칭되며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채색 흔적이 남아있어 단순한 조각품이 아니었음을 짐작케 한다.
단순한 불교 미술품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고요. 모든 것은 종교적인 생각이나 신앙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수한 불교 미술품, 미술로서 심미적인 대상이라고 하는 생각은 서양에서 들어온 근대적인 생각이고요. 과거의 불교 미술은 다 신앙이나 종교적인 이상 혹은 그런 것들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예, 선각육존불 다 왔습니다.
넓은 바위면에 스케치하듯 그려놓은 불상도 있다. 삼릉곡 선각육존불은 아미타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선각으로만 새겨놓았다.
지금은 우리가 노천에서 이 부처님들을 대하고 있지만은 당시에는 이 바위 벽면 앞에 큰 법당이 지어져 있어 가지고 이 부처님들은 실내에 봉안된 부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은 미술 시간에 우리가 쓰는 그 스케치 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대로 부처님을 조성하는 법에 따라 가지고 몸은 금색이고 머리는 검은색이고 나머지 다 모든 의상이 화려하게 세세하게 채색 장엄되어 있어 가지고 그야말로 누구라도 이 법당에 들어오면 저절로 배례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위엄과 화려함을 다 갖추고 있던 훌륭한 법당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1300년 전 이곳은 잘 설계된 도량이었다. 부처님을 모신 바위 윗면에는 부처님에 대한 공경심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실감하게 하는 흔적들이 남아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세 군데 네모난 기둥 자리가 있고 이 계속되는 바위 능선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법당 안으로 침범하지 말라는 아주 용의주도한 배수로가 파여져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배수로의 경사각이 한쪽은 45도 정도인데 반해 부처님 계신 법당 쪽은 수직에 가깝다. 부처님 쪽으로 행여 빗물이 흐를까 공경심에서 나온 지혜로운 배수 장치다.
우리는 일찍이 모든 불상, 석불상이건 무슨 불상이건 간에 다 채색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은 원칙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그 경우를 우리는 고려를 해야 된다. 하나는 전면 채색이고 하나는 개금한, 이른바 그것도 채색입니다. 금으로 채색한 개금 채색이고, 이런 두 가지 종류가 다 함께 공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각 육존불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전망이 탁 트인 곳에서 산 아래 중생들을 굽어보고 계신 부처님이 계시다. 뭉툭한 코와 투박한 입술로 친근감을 더해주는 선각여래 좌상이다.
시대에는 제일 중요한 게 힘이에요. 그러니까 신라 말 고려 초 요 시기가 되면 불상의 크기도 엄청 크게 만들고 또 이제 눈도 이게.
높이 10m의 바위에 표면의 균열과 홈을 이용하여 여래 좌상을 새겨 넣었다.
상호만 도들새김으로 강조하고 옷주름과 광배, 좌대의 연꽃 문양은 모두 선각으로 처리했다. 사람들에게 못난이 부처로 불려도 천년을 한결같이 넉넉한 미소다.
못난 부처님이라고 보이질 않고 그 석공의 그 속에서 그 불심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 부처님한테 예배하고 싶고 예배하면 뭔가 들어주실 것 같고 그런 느낌을 저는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못난 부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서는 좀 오히려 좀 부처님한테 죄송스러운 어떤 그런 입장이 되는 거죠.
삼릉 계곡에서 제일 높은 곳, 산 아래가 시원스레 조망되는 탁 트인 공간에 또 한 분의 마애불이 모셔져 있다. 절경의 바위면에 석가여래 좌상을 모셨다. 바위 속에서 막 고개를 내민 듯 세상을 굽어보고 있는 부처님 상호는 입체에 가까운 고부조의 조각상이다. 그러나 어깨 아래는 모두 선으로 조각돼 있어 바위를 비롯한 주변 경관과 하나 된 모습이다.
어떤 자연스러움이라고 할까요? 자연과 동화가 되고 그렇게 인공을 많이 쓰지 않고 그러면서 그런 부처님들을 만들고 불상을 만들고 또 그런 자리를 찾고 그런 곳에 절을 짓고 그런 것이 우리 불교 미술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